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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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9번 후탕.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근데 왜 신발 신었냐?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 11번 싸우르. 근데 나 뭔가 약간 섭섭한데 입이 없어. 넌 뭐냐? 뭐긴 뭐야? 이탈리아 브레인롯. 브롤리 브롤라. 내 커피 어디 갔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어우, 오, 이제 퉁퉁퉁 싸우랑도 그만 싸고 싶다. 라이벌 관계여도 쌩. 일칵토 히포타. 뭘 봐? 뿌르 뿌르 빠다빔. 아, 진짜 다 짓밟아버리고 싶어. 나쁜 놈들은. 어? 너도 나쁜 놈이야? 짓밟아야지. 까뿌 까뿌 까푸치노 아사시노. 슉슉. 보네카 암발라부. 너도 나랑 같이 타이어 경주할래? 봄봄비니 구지니. 아니, 폭탄이 없어. 단마 둥둥둥 브라라 둥둥. 근데 내 친구인 까라마라는 브라라마라라마는 어디 갔냐? 프리고 카멜로. 오, 또 보네카 암발라부랑 싸우다가 내가 얼어버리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트리피 트로파. 오, 살 좀 빼야겠다. 리릴리라릴라 시간 멈추기. 로르포 리뚜들이 수박 먹을래? 뿌르르르르 빨로리 로리 로리. 아, 진짜 코코넛이라고 무시하냐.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리니타. 블랙홀 소환. 그런데 아직 더 남지 않았냐? 어, 그러게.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우 와우 와우. 바나누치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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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와우. 바나나 하나 받아라 쾅. 응, 아직 더 남았나? 응, 남진 않은 것 같은데? 맞아. 이제 남진 않은 것 같아. 아니, 마지막으로 남은 애가 있잖아. 야, 그러게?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맞아. 에이, 혹시 나 하나 깼어? 크하하하. 나만 깼어, 혹시?
혹시 나만 깨냐고 왜 자꾸 말을 안 해? 아, 몰라. 어, 뭐야? 야, 저기서 누가 나타나고 있어. 어, 뭐야? 진짜 누가 나타나고 있어. 저게 뭐야? 그야하하하. 퉁퉁퉁 사우르? No, no, no. 이름이 뭐지? 야, 내 이름을 모르면 어떡해. 쾅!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방망이로 탁탁 때린다. 응, 사실 뻥이고. 일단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